좋은 기회. 멋지게 골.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인사드립니다. 1982년 월드컵 결승전이 열려서 이탈리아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던 곳이죠. 마드리드의 명소이기 때문에 경기가 없는 날에도 스타디움 투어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마드리드의 축구 성지에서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앙헬 디마리아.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한 분위기인데요.
멋진 헤딩골입니다. 위치 선정, 높이 모두 좋았습니다.
아, 정말 제대로 된 헤딩 좋은
슛! 선방입니다. 알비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공 잡는 벤제마. 파레호인데요. 스페인의 중앙 미드필더 다니엘 파레호 선수인데요. 축구 도사 스타일이죠.
그렇죠. 그만큼 이제 오른발 킥 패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중앙에서
좋은 기회. 멋진 골 기록합니다. 들어갑니다. 자, 효과적인 공격으로 한 골 추가하는군요.
야, 정말 칼날 같은 이야기를 펼칩니다. 아주 참 잘하셨고요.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공 받는 벤제마. 아, 비니시우스가 찔렀어요.
아, 칼날 같은 스루 패스인데요.
라울 알비올. 길게 줄 로빙 패스. 디마리아. 발베르데 받아줍니다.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음바페. 가끔 음바페를 보면 워낙 어린 나이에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좋은 기회. 슛! 아, 조금만 낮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골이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라울 알비올 로빙 패스로 뚫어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지금은 거의 동타임이었습니다. 같은 선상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네, 정말 매 눈을 가진 주심이네요.
네. 자, 이건 반칙이죠.
네, 이거 뭐 명백합니다.
좋은 기회. 멋지게 골만 흔듭니다. 앙헬 디마리아. 아, 이 선수 대단합니다. 오늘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결정력 대단하네요. 야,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이에요. 멋진 골입니다.
남은 시간 끌려가는 팀이 경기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스코어는 일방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뭐 경기는 끝나지 않았지만 사실상 상황이 거의 종료됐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벨링엄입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 우루과이의 페데리코 발베르데 선수입니다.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육각형 미드필더인데요.
그렇습니다. 거의 중앙 미드필더로서의 능력을 다 갖추고 있죠.
네.
네, 그래서 경기 조율 능력, 공격 가담 능력, 또 중거리 슈팅력 한 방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활용할 수가 있는 좋은 카드입니다.
알라바의 볼터치. 호드리구죠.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추아메니가 공을 연결받습니다. 공 잡는 발베르데. 자, 주심이 구속을 가리켰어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라모스의 클리어링. 골키퍼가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위치. 오렐리앙 추아메니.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음바페. 골만 흔듭니다. 치는 소리가 골문에서 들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바로 골입니다.
아, 이 골은 세상 어떤 골키퍼도 막지 못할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상단 구석은 뭐 어떤 키퍼가 와도 막을 수 없어요. 정말 멋진 골 터졌습니다.
자, 추가 시간 길지도 짧지도 않은 3분입니다.
그렇죠. 아주 적절한 인저리 타임이죠.
공을 넘겨받는 벤제마입니다. 자, 크로스 기회가 찾아 벤제마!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에 들어옵니다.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자, 침착하게 하나 해야죠.
이제 나머지 절반의 전쟁에 돌입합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저희 중계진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요. 다시 달리겠습니다.
패스를 돌려줍니다.
네, 다시 시야가 확보된 선수에게 갔어요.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자, 전체적으로 오늘 키퍼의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이에요.
계속 얻어내면 결정적인 찬스가 올 텐데요. 골키퍼 터치! 좋은 선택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발베르데 받아줍니다. 공간 소화하는 주드 벨링엄. 이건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페레스 슈팅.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스로인 호베르토 카를로스. 호날두입니다. 자, 파레호. 자, 모드리치. 아, 실수가 나오는군요. 하지만 리드하기 전과 같이 계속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실책이 나오긴 하지만 추가골을 넣기 위해 계속 노력을 해야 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아, 이런
터치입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아, 좋습니다. 반대쪽 공간을 크게 잘 봤죠?
파레호.
자, 올려줘야죠.
기어를 변속할 때 무서운 선수 음바페. 볼터치하는 비니시우스. 자, 이건 실책이 나오나요? 상대 압박을 버티지 못하고 공이 바깥으로 나가버립니다. 루카스 바스케스. 기회를 엿보는 나초 페르난데스. 킬리안 음바페. 조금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네, 지금 뭐 슈팅이 좀 어렵게 빗나가긴 했습니다.
그래도 저런 과감한 시도 괜찮습니다.
Take me in the smoke, breathe me in and let me go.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Sink to your heart to find you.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Open up your eyes till you're blinded by the lies.
디마리아.
So you can see what you do. Restless every time we start locking eyes.
발베르데 받아줍니다. 이동하는 호드리구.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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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t control. Oh, it's paradise with honesty, but I oh, in the dead of the night, teardrops on the floor.
벤제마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The pain is over, feel the darkness take control.
디마리아의 터치. 속공입니다. 돌파했어갑니다. 잡아놓고 슛! 슈팅 방어하는 카르바할입니다.
이 뭐 수비는 좋죠.
비니시우스가 공 잡습니다. 벌써 경험치가 많이 그대로 비슷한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수비팀 맞았죠?
네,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맞습니다.
골키퍼 펀칭으로 골 걷어냅니다.
키퍼가 이렇게 오늘 안정적인 플레이를 계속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기고 있는 상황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나초 그대로 두면 안 되죠. 발베르데, 호드리구가 나타납니다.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오!
막아냅니다.
지금 키퍼! 몸이 기차처럼 잡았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추아메니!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